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논리 연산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논리 연산자. 자, 연산자는 저희가 저번 시간에 배웠죠. 이제 뭐 플러스 마이너스 같은 기호를 의미하는 게 바로 연산자라는 뜻이었고, 그러면은 논리가 뭐냐, 논리가 뭐냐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어, 우리가 흔히 논리라고 하면은 뭐 말을 설득력 있게 잘 말한다 라고 이제 많이들 말하지만 이피에스에서는 논리가 그 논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 논리에 대해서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논리에 대해서 배우려면은 먼저 논리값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논리값. 자, 그러면은 먼저 변수 세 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저그, 테란, 프로토스. 그러면 이제 일, 일, 이 요렇게 만들고요. 아, 저번 시간에 배웠던 조건문을 활용해 가지고 제가 조건 두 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조건 두 개. 자, 요렇게 조건 두 개를 제가 만들었어요. 자, 이 조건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자, 저그는 일이고요. 테란은 일이죠. 그래서 이 조건은 만족을 하죠. 그쵸? 자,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저그는 일, 프로토스는 이죠. 자, 그래서 이 조건은 만족을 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결과가 두 가지가 나왔죠. 조건을 만족한다. 그리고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다. 이렇게 두 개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 이후로는 저희는 이 조건을 만족한다를 이제 다른 말로 조건이 참이다. 조건이 참이다 라고 말할 거고요. 이 조건이 만족하지 않았다. 조건이 만족하지 않았다는 조건이 거짓이다. 이렇게 바꿔서 말할 겁니다. 자, 다시 조건이 일, 일, 조건이 만족했어요. 그러면은 조건이 참이다 라고 말하고요. 조건이 일, 이 서로 다르죠. 그래서 조건이 만족하지 않았다를 이제 조건이 거짓이다. 이렇게 바꿔서 말할 겁니다. 자, 정리를 해볼까요? 자, 논리에는 논리값이 있어요. 논리값. 논리값 저희가 배웠죠. 논리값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참이고요. 두 번째는 거짓. 자, 요렇게 두 가지의 논리값이 있습니다. 네, 이거를 알아두시면 좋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저희들은 더 나아가서 이피에스를 배우는 아주 유능한 인재들이기 때문에 이 참 거짓을 영어로 바꿔서 말을 해보겠습니다. 자, 참을 영어로 하면은 true입니다. 그리고 거짓은 영어로 false 이렇게 부르거든요. 근데 true, false 이렇게 하면은 또 너무 기니까 이제 맨 앞에 이 대문자 있죠? 대문자를 따가지고 t라고 부를 거고요. 거짓은 역시 맨 앞에 대문자를 따가지고 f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저희가 처음에 논리값을 배웠죠. 논리값은 참과 거짓이 있고요. 그거를 이제 영어로 true, false라고 하고요. 이것도 너무 기니까 맨 앞에 대문자를 따가지고 참은 저희가 t로 부를 거고요. 거짓은 이제 f 요렇게 부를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논리값에 대해서 배웠으니까 이제 논리 연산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우고요. 자, 논리 연산자. 논리 연산자. 자, 지난 시간에 저희는 비교 연산자에 대해서 배웠죠. 비교 연산자 어디다 쓰는 거였어요? 바로 if문 안에다가 사용해가지고 하는 연산자였죠. 이 논리 연산자도 똑같이 비교 연산자처럼 바로 이 if문 안에다가 사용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언제 사용하냐? if문 안에 조건을 여러 개 주고 싶을 때, 조건을 여러 개 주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뭐 조건이 뭐, 자, 뭐 조건이 두 개, 뭐 아니면은 세 개, 아니면은 뭐 백 개, 이런 식으로 조건을 여러 개 if문 안에다가 줄 수 있어요. 자, 저희가 옛날에 일단은 했던 클래식 트리거를 한번 봐볼까요? 자, 저희가 이제 클래식 트리거를 만든다고 가정합시다. 자, new 누르고요. 컨디션 조건을 줄 수가 있었죠. 뭐 아무거나 해볼까요? 이제 뭐 command 해가지고 뭐 플레이어 원이 리스트 일 이상의 뭐 마린이 있다, 이런 조건을 만들었고요. 여기서 똑같이 new 버튼 눌러가지고 조건을 또 만들 수가 있었죠. command 뭐 이번에는 메딕, 메딕이 일 이상 있다. 자, 요렇게 조건을 한 번에 여러 가지 줄 수 있었어요. 이렇게. 그쵸? 이런 것처럼 이피에스에서도 조건을 똑같이 여러 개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에스씨엠 클래식 트리거에서는 요 new 버튼 눌러가지고 그냥 딸깍 해가지고 조건을 여러 개 만들 수 있었지만 이피에스에서는 이런 딸깍 버튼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피에스에서 조건을 여러 개 만들어 주고 싶으면은 바로 이 논리 연산자를 사용해가지고 조건을 여러 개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진짜로 논리 연산자의 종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논리 연산자의 종류에는 크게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처음으로 배워볼 연산자는 바로 and 연산자라는 겁니다. and 연산자. 자, and 연산자. 연산자 일단은 기호부터 알게요. 연산자 기호. 연산자 기호는 바로 요놈입니다. 연산자 기호 요놈이고요. 자, 이놈을, 이놈이 뭐냐? 이놈은 이제 ampersand라고 부르는 기호인데 키보드에서 어떻게 치냐? 자, 한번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보드 그림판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키보드가 있습니다. 자, 저 기호는, 자, 보자. 자, 여기 Shift 버튼을 누른 상태로 Shift 바로 요번 요 버튼 Shift 칠 번을 누르면은 바로 이 기호가 나옵니다. Shift 칠 번, Shift 칠 번 누르면은 이 기호가 이렇게 나오죠. 이 기호를 이렇게 두 개, 두 개만 작성해 주면은 바로 and 연산을 저희가 이피에스에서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and 연산자는 요거 ampersand 두 개를 사용하고요. 자, 그래서 and 연산자, and 연산자의 뜻이 뭘까요? 자, 저희가 논리 연산자는 조건이 두 개 이상일 때 사용한다고 했죠. 자, 그래서 제가 조건 일, 조건 이 이렇게 제가 한번 말을 해볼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조건이 T입니다. 자, T 뭐라고 했죠? T는 만족한다. 그래서 첫 번째 조건이 만족을 했대요. 그리고 두 번째 조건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조건도 T래요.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결과 결과적으로 이 조건은 T입니다. 자, 무슨 소리냐? and 연산자는 전부 T라면 T다 라는 게 바로 and 연산자입니다. 전부 T라면 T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조건도 T고 두 번째 조건도 T죠. 자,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이 조건은 T다. 자, 이렇게 하면은 뭔 소리인지 모르겠으니까 제가 또 예시를 들어가지고, 자, if 열고요. 자, 저그는 테란과 같다. 그리고 and 연산자 뭐였죠? Shift 칠 번 눌러가지고 저그는 저그와 같다. 자, 이 뭔 소리냐? 자, 저그는 일이고 테란은 일이죠. 자, 그래서 이 첫 번째 조건은 T 만족을 했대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조건 저그는 일이고 또 그 저그는 일이죠. 자, 이 조건 둘 다 일이죠. 그래서 만족을 했죠. 그래서 전부 T이기 때문에 이 if문의 최종적인 결과는 T. 그래서 조건을 만족한다. 그래서 이 if문 안에 있는 이 중괄호 열고 이 코드들이 실행을 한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자, 첫 번째 조건이 자, 첫 번째 조건이 만족을 했대요. T고요. 두 번째 조건은 F, 만족을 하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은 결과는 자, 우리 and 연산자 전부 T라면 T다 이기 때문에 전부 T인가요? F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인 결과는 F가 된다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예시를 들어가지고 자, if문 사용해서 자, 이번에는 뒤에 조건을 이렇게 프로토스 이렇게 할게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조건 일, 일 만족을 하죠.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일, 프로토스 이죠. 일과 이는 서로 같지 않기 때문에 F가 되겠죠. 자, 그래서 and 조건이 있기 때문에 티에프, 전부 T라면 T다 라는 and 조건에 의해서 if문의 최종적인 결과는 F가 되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코드는 실행을 하지 않겠죠. 그게 바로 and 연산입니다. 자, 그래서 자, 똑같이 이번에는 첫 번째 조건이 F고요. 두 번째 조건이 T입니다. 자, 그러면은 눈치껏 이 결과값은 뭐죠? 바로 F가 된다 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첫 번째 조건도 F, 두 번째 조건도 F면은 바로 F가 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저희가 배운 첫 번째 논리연산자 and 연산자라는 거였습니다. and 연산자 전부 T라면 T다 라는 조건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더 알기 쉽게 하기 위해서 제가 또 한번 예시를 들어가지고 이번에는 저희가 잘 아는 스타크래프트 조건을 활용해가지고 and 연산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이거를 하기 전에 먼저 에스씨엠 열어가지고요. 자, 제가 뭘 할 거냐면은 어, beacon을 하나 넣고요. 이 beacon에 유닛들을 올리면은 바로 미네랄이 올라가는 그런 간단한 트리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그는 저글링 넣고요. 테란은 marine 넣고요. 자, marine 넣고요. 프로토스는 zealot을 넣겠습니다. zealot 어딨냐? 자, zealot 하고요. 다음에 beacon 위에다가 location 하나 깔겠습니다. location 이름은 beacon 비이씨오. 자, 이렇게 유닛 세 마리와 그리고 beacon location 하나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저장을 하고요. 자, 그러면은 저희가 if문을 통해 가지고 방금 배운 and 연산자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자, bring 피원이 at least 일 이상의 저그 저글링이 있다. 어디에? beacon location에.
자, 그리고 방금 배웠던 and and 연산자 하고요. 똑같이 복사해서 이번에는 테란 marine이 beacon에 있다. 그리고 똑같이 and 연산자 통해서 이번에는 프로토스 zealot이 beacon에 있다면 괄호 열고, 자, set resource 피원에 add가 아니라 잠깐만요. 맞네요. add 일 미네랄을 올려주겠다 라는 간단한 트리거를 한번 만들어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전부 다 주석 처리해주고요. 그리고 터보 트리거도 주석 처리를 해주겠습니다. 자, 그럼 이 코드를 바로 한번 실행을 해가지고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이 beacon 위에다가 제가 저글링을 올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미네랄이 오를까요? 자, 미네랄이 오르지 않죠? 왜냐? 저글링은 beacon에 있다. 그 말은 저글링은 beacon에 있다. 조건이 만족을 했죠. T죠. 하지만 나머지 marine과 zealot은 어때요? beacon에 올라가 있나요? 올라가 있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건들은 F, F가 되고요. and 연산자이기 때문에 전부 다 T가 아니기 때문에 바로 이 if문의 조건이 만족을 하지 않게 되면서 이 미네랄이 오르는 트리거가 실행이 되지 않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미네랄이 올라가려면은 어떻게 해야겠어요? 저글링도 beacon에 올라가 있다 T고요. marine도 beacon에 올라가 있다. 이것도 T가 돼야겠죠? 그리고 zealot도 beacon에 올라가 있다. 이것도 T가 돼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marine도 beacon에 올라가 있고 zealot도 beacon에 올라가 있어야 바로 미네랄이 오르겠죠. 그쵸? 바로 이게 and 연산자였습니다. 자, and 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두 번째로 저희가 배울 연산자는 바로 OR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OR 연산자. 자, OR 연산자의 연산자 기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산자 기호는, OR 연산자는 바로 이 짝대기 두 개, 아이고, 바로 이 짝대기 두 개가 연산자 기호입니다. 이 짝대기 기호는 어떻게 키보드에서 치는 거냐면은, 자, 똑같이 Shift를 누르고요. 바로 요 키, 키보드에 이 키를 누르면은 짝대기가 생깁니다. 자, 그래서 원래 저 키는 이렇게 누르면은 이런 원화, 원화가 나오는 키거든요. 이거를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누르면은 이렇게 짝대기 모양이 나오고요. 이 짝대기를 하나, 둘, 두 개만 사용하면은 바로 OR 연산자를 이피에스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렇고요. 자, 그리고 이 OR 연산자가 뜻하는 건 뭐냐면은 하나라도 t가 있다면 t다 라는 겁니다. 자, 저희 반대로 and 연산자 아까 뭐였죠? and 연산자는 전부 t라면은 t라고 배웠어요. 하지만 자, 하지만 OR 연산자는 하나라도 t가 있다면은 t래요. 자, 그러면은 한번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조건과 두 번째 조건이 있어요. 자, 첫 번째 조건이 t 만족을 했답니다. 자, 두 번째 조건도 t 만족을 했어요. 자, 그럼 이 결과값은 어떻게 되죠? 하나라도 t가 있기 때문에 이 조건은 결과적으로 만족을 하겠죠. 그쵸? 그러면은 첫 번째 조건이 만족을 했고요. 두 번째 조건이 F 만족을 하지 않았대요. 그럼 이 결과값은 바로 OR 연산자에 의해서 하나라도 t가 있다면 t라고 했죠. 여기 있네요. 하나라도 t가 있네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조건도 t, true가 됩니다. 자, 이게 바로 and 연산자랑 다른 점이죠. 자, 이것도 예시를 통해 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그는 테란이고요. 그리고 OR 연산자 이렇게 쓰고 저그는 프로토스. 자, 이 조건 저그 일, 테란 일 만족을 했죠. 저그 일, 프로토스 이 만족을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OR 연산자 하나라도 t가 있다면 t라고 했죠. 여기 이제 하나라도 t가 있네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if문의 조건은 t 만족을 하게 되면서 이 안에 있는 코드들을 실행을 하겠죠. 이게 바로 OR 연산자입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조건이 F, 두 번째 조건이 T. 그러면 이 결과값은 하나라도 T가 있기 때문에 이 조건도 T가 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자, 이번에는 첫 번째 조건이 F 만족을 하지 않았대요. 두 번째 조건도 F 만족을 하지 않았대요. 자, 그럼 결과적으로는 하나라도 T가 있나요? 둘 다 F이기 때문에 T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조건은 F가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OR 연산자, OR 연산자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도 똑같이 위에 있던 이 bring trigger를 이용해 가지고 똑같이 예시를 한번 만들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놈은 이제 주석 처리해 주고요. 자, 이번에는 이 and 기호였던 거를 제가 OR 기호로 바꿔주겠습니다. 바꿔주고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 beacon에 제가 저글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 바로 미네랄이 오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된 일일까요? 자, 코드를 보면은 자, 지금 저글링이 beacon 위에 올라가 있죠. T죠. 그쵸? 네, 마린이 beacon 위에 올라가 있나요? 아니죠. F죠. zealot은요? zealot도 올라가 있지 않죠. F죠. 하지만 오어 연산자이기 때문에 하나라도 T가 존재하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if문은 만족을 하게 되면서 이 set resource, 미네랄이 오르는 트리거가 실행이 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글링 올리면은 미네랄이 올라가고요. 자, 반대로 저글링 빼고 zealot을 올리면은 zealot도 조건을 만족하기 때문에 미네랄이 오르죠. 자, 그러면은 유닛을 전부 다 빼면은 이제 전부 다 F, F, F 전부 다 만족을 하지 않기 때문에 바로 미네랄이 올라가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오어 연산자, 오어 연산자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배울 연산자 남았죠. 마지막으로 배울 연산자는 바로 not 연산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not 연산자, not 연산자의 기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연산자 기호는 느낌표예요. 느낌표. 느낌표 굉장히 쉽죠. 느낌표. 자, 느낌표 어떻게 치는지 모르는 사람 없겠죠. 자, shift 일 번입니다. shift 일 번인데 이번엔 느낌표 두 개가 아니라 느낌표 하나만 붙이면은 바로 not이 된다. not이 된다라는 거를 알 수 있고요. 이 연산자가 의미하는 바는 굉장히 쉽습니다. 자, T를 F로 바꾸고요. T를, T를 F로, F를, 자, F를 T로 바꿔준다. 즉 서로 반전의 의미가 있습니다. 자, 굉장히 쉽죠? 자, T를 F로 바꾸고요. F를 T로 바꿔준다. 자, 그러면은 똑같이 자, 조건이 T라는 조건이 있, 있대요. 자, 그러면은 이 앞에다가 not T 요렇게 하면은 이 값은 결과적으로 F로 바뀌겠죠. 그쵸? 그리고 똑같이 F라는 조건이 있는데 이 앞에다가 not F, F가 아니래요. 자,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이 조건은 T로 변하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위에서 배웠던 and 연산자랑 or 연산자에 비해서 not 연산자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냥 T를 F로, F를 T로 바꿔준대요. 그게 끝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똑같이 위에서 했던 이 bring trigger를 사용해가지고 한번 예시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는 주석 처리해주고요. 자, 아까 전에 제가 사용했던 and 연산자 바로 그 bring trigger죠. 자, 이 앞에다가 제가 not을 한번 붙여주겠습니다. 자, not 기호 바로 앞에다가 느낌표였죠. 그래서 bring 앞에 느낌표, 이 bring 앞에도 느낌표, 이 bring 앞에도 느낌표 요렇게 붙여주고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 beacon에 아무것도 넣지 않았는데 바로 미네랄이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말은 무슨 뜻이냐? 자, 지금 zergling이 beacon에 있나요? 없죠. F죠. 그리고 marine이 beacon에 있나요? 아니죠. marine도 F. 그럼 zealot도 F가 되겠죠. 하지만 저희가 바로 이피에스에서 not을 붙였기 때문에, 전부 다 not을 붙였기 때문에, 자, not F는 바로 T가 되고요. 이것도 not F니까 T가 되고, 요놈도 not F니까 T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요놈도 T고요. 요놈도 T고요. 요놈도 T죠. 그래서 and 연산자 전부 다 T이기 때문에 이 if문 최종적인 조건은 T가 되면서 바로 이 set resource 미네랄이 올라가는 트리거가 실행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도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럼 저 여기다가 zealot을 beacon에 넣으면은 자, 바로 자, 미네랄이 올라가지 않게 되겠죠. 이게 바로 not 연산자, not 연산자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들은 논리 연산자 세 가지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한번 복습을 해볼까요? 자, 먼저 논리값에 대해서 저희가 먼저 배웠어요. 논리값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 바로 참과 거짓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참을 이제 저희는 영어로 true라고 말하고요. 기니까 앞 글자만 따가지고 T라고 불렀습니다. 자, 거짓은 영어로 false고요. 앞 글자만 따가지고 F라고 불렀습니다. 자, 그리고 논리연산자 세 가지에 대해 배웠어요. 자, 첫 번째는 and 연산자, and 연산자에 대해서 배웠고요. 연산자 기호는 바로 Shift 칠 번. 이 and 연산자 두 개를 쓰면은 and 연산을 할 수 있었다. and 연산자가 의미하는 바는 뭐였죠? 바로 전부 다 T면 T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티티면은 T가 되고요. 티에프면은 F가 되죠. 그쵸? F가 되고요. 에프에프면은 얘도 F가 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and 연산자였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저희는 OR 연산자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OR 연산자, 자, 연산자 기호는 바로 Shift, 원화 기호, Shift 짝대기 두 개를 쓰면은 OR 연산자를 사용할 수 있었고요. 자, OR 연산자가 뜻하는 바는 하나라도, 하나라도 T가 있다면 T다 라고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T, T면은 T고요. T, F면은 얘도 T고요. F, F면은 얘는 F가 되겠죠. 바로 그것이 OR 연산자였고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는 삼 번 not 연산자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not 연산자, 연산자 기호는 느낌표였고요. 이 not 연산자가 의미하는 바는 T를 F로, F를, 아이고 왜 안돼, F를 T로 바꿔준다. 굉장히 쉬운 연산자였습니다. 자, 그래서 not T 하면은 T가 아니므로 F가 되고요. not F면은 F가 아니니까 T로 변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논리연산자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